입니다. 아이비 철학이 가장 완성도 높게 구현되는 과정으로 아이비 프로그램의 꽃이라 불리우는 아이비디피는 대학 입학 자격을 부여하는 고등교육과정입니다. 초등, 중등 교육과정과 달리 아이비디피 과정은 인증을 받아야만 수업을 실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아이비 월드스쿨 인증은 단계적인 준비와 엄격한 검증 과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아이비디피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아이비디피 프로그램은 고등학교 이 학년에, 이 학년과 삼 학년에 걸쳐서 운영되는 이 년 과정의 교육과정입니다.
저는 교과 전형이 몇 년이에요? 그러면은
학생들은 논서수렴 사고력을 중심으로 한 내부평가와 외부평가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서비스도 저희가 가져가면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이러한 평가가 아이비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 일 년까지만 한국말로 가버리거든요.
아이비 월드스쿨 인증을 위해서는 세 단계가 필요합니다.
근데 저희들은 이제 이 이번에 했는데 기획하다 보니까 이제 영어를 가거나 그래서 또 시작을 했어요.
먼저 전남 외국어고등학교는 이천이십삼 년 관심학교 단계를 시작으로 그 여정을 본격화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뭐를 할까?
우리 학교는 도전을 목표로 더 큰 성장을 향한 선택을 위해 아이비 프로그램 도입을 결정하였습니다.
많이 안 했더라고요. 네. 왜냐면 그,
이에 우리 학교 교육 목표와 아이비 철학의 정렬화, 교육 공동체의 아이비 프로그램 이해를 관심학교 단계에서 수행하였습니다.
그 이 전에는 이제 했는데 아이비 철학을 가르쳐요. 그래서 칠판 하시면서.
특히 외국어 교육을 바탕으로 한 세계 시민 교육 실천의 본교 교육 목표는 아이비가 지향하는 가치와 매우 유사성이 큽니다.
음, 그죠, 그죠. 저희도 이제 하기 전에 저희는 팔 년 학생을 이렇게 했는데 인정도가 진짜 싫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후보학교 단계로 아이비디피 운영을 준비해 왔습니다.
네, 진짜 힘들어요. 이제 중학생이 우리 경우는 입시가 아니기 때문에 교실 수업을 다 가는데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 입시가
이 이 년 동안 매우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수업과 평가, 학교 문화 전반의 재구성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아이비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한 시설과 환경 정비가 이루어졌고, 아이비 프로그램을 담당하기 위한 교사들은 아이비 공식 연수를 이수하였습니다.
그 친구들이 이렇게 가지면 필요가 없는
또한 일주일에 한 번씩 아이비 리더십팀 그리고 교과협의체는 늘 지속적으로 모임을 가지고 아이비 프로그램을 준비해 왔습니다. 어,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비디피 교육과정은 인증을 받아야만 수업을 실행할 수 있기에 아이비 수업 및 평가의 실행 준비가 주로 그 전반을 이룹니다.
직거래 같이 음, 그 장학금이라는 어떤 시간을 기준을 지어가지고
어, 모든 학생들이 아이비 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로 진학하지 않기에 고일에는 공통교육과정을 이수와 동시에 프리디피 과정을 이수하게 됩니다.
지금 저희도 작년에 마지막 프로젝트를 거든요. 그러면서 이제는 애들이 입시에 수 때문에 준비를 만들어 이제 준비를 좀 시켜가지고 기존 입시로 계속 가야 되니까.
이에 본교는 방과후와 방학을 이용하여 프리디피 과정을 어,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후보학교로 성장을 위해 더욱 노력한 해입니다. 후보학교가 아이비 월드스쿨을 되기 위해서는 실행 계획과 이 년간의 수업 및 평가 계획서가 작성되어야 합니다. 이 후보학교 기간에 이십여 차례에 이르는 컨설턴트, 아이비 지정 컨설턴트의 컨설팅이 있고 그리고 대면 방문이 있었습니다. 그 후에 학교의 준비가 완성된 후에 아이비 인증단이 학교에 방문하여 인터뷰를 비롯한 시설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철학, 조직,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약 백삼 개 항목에 의한 최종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 전남 외국어 학교는 아이비 월드스쿨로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이것은 전남 외국어 학교, 고등학교의 수업과 평가, 학교 문화 전반이 국제 기준에 부합함을, 부합함을 공식적으로 인증을 받은 것입니다. 전남 외국어 학교는 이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소통과 협력의 아이비 학교 문화 완성, 아이비 철학, 수업 및 평가 방법의 전체 학생에 대한 적용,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전남 외국어 교육 모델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서운 날씨에 학교, 아이비 학교 월드스쿨 인증식에 참여하기 위해 어, 방문해주신 내빈 여러분 매우 감사드립니다.